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어, 티아고 선수한테 한마디 해볼까요?
전북현대 사행시를 쓸 거야. 그 뭘로 할까? 네, 저는 전북현대 이렇게 썼어. <laughs> 아니, 그거 부끄러워서 안 되겠어. 내가 지금 어쨌든 전북현대 부끄럽지만 현 그가 뭐라고 썼어? 현. 어, 뭐라고 쓸까 슈야 현. 털순? 어? 뭐라고 써?
감사합니다.
야, 다 지나간다, 손은.
네, 이동준 선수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선수들의 이제 아, 첫 인터뷰예요.
제가 첫 인터뷰.
제 인터뷰 했는데 주위 한번 둘러보세요. 그 사이에 싹 어디로 간 거예요? 네. 선수 이번에 새롭게 우리 녹색 전사들이 된 선수 중에 가장 좀 기대하는 선수가 있다면 누굽니까?
저는 태환이 형.
아, 김태환 선수. 아, 김, 김태환 선수 잠깐 이쪽 오세요. 네. 김태환 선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제가 가요.
아니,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나이가 있는데. 아, 들어보고. 우리 김 선수 제가 대표팀에 가서만 이렇게 이제 얼굴 봤는데 진짜 우리 이제 녹색 옷을 입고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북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태환 선수입니다.
<laughs> 전주성에서 퇴장 당했던 거를 그때 얘기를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어요. 아니요, 아니 김태환 선수, 아니 지금 저렇게 그냥 막 간다고? 와, 예. 자, 아, 축구토크 김태환 선수, 제가 이쪽에 우리 문선민 선수 한번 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최철순 선수 이름으로 삼행시 한번 갈까요? 한번 존경하는 마음을 해.
최철수 형님.
어, 좋은데? 철.
철순이 형.
순. 뭐라고요? 순. 순. 아, 죄송합니다. 예.
이제 아, 예. 이천이십삼 삼십 주년, 삼십 주년. 올해가 이제
정말 김관용 지사님께서 현재 직접 골문의 중심 김정훈! 녹색의 피로 전주성을 지배한다. 전주성을 지키는 캡틴 김진수.
안녕하세요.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들이 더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전북 현대모터스의 이공이사 K리그 출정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선수들이 다니는 길과 이런 벤치 같은 데 직접 앉아보니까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사인볼 받았어요. 김태훈 선수 화이팅!
저 시즌권 생겼을 때부터 구매하기 시작했고요. 십이 년도인가? 십삼 년도부터 계속 시즌권 구매하고 있었고요.
저희가 한 이천십오 년도, 육 년도부터 계속 구매했었던 것 같아요. 그 원래 실물 카드 구매를 선택사항인데 소장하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어요. 이렇게 있고 뒤에 케이스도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자세도 잘 잡혀있는 것 같고 좀 푹신푹신하기도 한데 뭔가 딱 앉았을 때 편안함? 그런 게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았고 약간 선수는 아니지만 선수된 느낌도 조금 나고 궁금했었거든요. 항상 저 벤치가 뭐 얼마나 편한지도 궁금했고 저 앉았을 때 시야도 되게 궁금했었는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앉아보니까. 네. 올해는 정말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은 좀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부상 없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부상 없는 게 제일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항상 팬분들한테도 좋은 팬 서비스 해주시고 좋은 경기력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항상 전북현대 응원할 테니까 선수님들도 화이팅 하시고 전북현대 화이팅!
화이팅! 이번 시즌 우승 누구? 전북현대 사인 박정현이. 네. 자, 자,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가운데로 좀 이동해 주시면, 예, 팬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겠습니다. 전북현대! 자, 다시 한번 전북현대! 님과 그리고 선수들이 이제 자리로 들어가고요. 우리 새롭게 전북현대 녹색전
잘 만들긴 했어요. 그치? 잘했어.
Thank you.
오.
I'm big fan Petra Sing. 빨리 해달라고 해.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아래다 해주세요. 여기 아래다.
어, 여기다 한번 해주세요. 크게. 어, 오래.
아주 말라니까.
아, 차은우.
아, 카메라 잠깐만.
이준호 선수 화이팅!
김도훈 화이팅! 지금 올해는 너의 해가 될 거야, 화이팅!
임진우 선수 화이팅! 화이팅!
정태욱 선수 이천이십사 년 시즌 화이팅 하시고 사랑해요.
화이팅!
이번 시즌 다치지 말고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화이팅!